안녕하세요. 전반기의장 김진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합니다.
위기에 강한 유능한 대통령 기호 1번
사랑합니다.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준비된 후보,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나를 위해 기호 1번 이재명.
시민 여러분, 준비가 안 된 초짜 후보에게 우리의 경제를 맡겨서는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윤 후보의 말을 한마디에 천만 개미 투자가들이 덜덜 떨고 있습니다. 사스 추가 배치 후원 장담으로 기업들 근심만 늘어납니다. 청약도 모르는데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은 위기를 만드는 대통령이 아니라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국민 개개인의 삶이 나아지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내 삶이 더 나아진다는 믿음과 확신으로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상위 10%가 대한민국 자산의 66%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위 50%는 겨우 2%, 2%를 가지고 나누고 다투고 있습니다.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윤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야합으로 철수가 오늘 또 철수했습니다. 새로운 정치하겠다는 안철수 후퇴 정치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정치를 불신하는 이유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내일과 모레 사전투표로 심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 김진호 시민 여러분에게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